평촌자이 퍼스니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뉴타운맨션 삼 호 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이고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 삼 동 삼백오십사 다시 십 번지 이름입니다. 최고 삼십삼 층 스물여섯 개 동 크네요. 이천칠백삼십칠 세대 대단지 아파트고 이 중에 일반 분양 오백칠십 세대가 나옵니다. 어, 전체 면적, 아니, 전체 세대수 대비 이천칠백삼십칠 세대 대비 일반 분양이 오백칠십 세대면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 전용 면적 기준으로 오십삼 제곱미터에서 백구 제곱미터, 소형에서 중대형까지 나옵니다. 특별공급 이백칠십육 세대, 일반 공급 이백구십사 세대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들이 청약 대상이고요. 경쟁시 안양시 우선입니다. 안양에서 마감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완판 되기 어렵습니다. 현재 분위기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청약시장도 얼어붙고 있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다면 완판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재당첨 제한 적용되지 않고 거주 의무 적용되지 않습니다. 전매 제한 일 년 적용되는데 일 년 후에 팔 수 있다는 얘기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분양가가 시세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만만하지 않게 나올 겁니다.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십사일이고요. 특별공급일은 십일월 이십오일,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십일월 이십육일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사일이고요. 계약은 십이월 십육일에서 십이월 십팔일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 십이월 사일 주의해야겠죠. 중복 청약하면 땡! 모두 다 부적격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되겠습니다. 삼 년 남았네요. 삼 년 후에 입주합니다. 입지 보도록 하죠. 입지. 안양에서는 평촌 신도시가 유명하잖아요. 어, 얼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베스티뉴 아파트가 자, 여기 요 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길 건너가면 경수산업대로 건너가면 롯데백화점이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있고 동안구청 있고 이 일대가 다 평촌 신도시입니다. 이렇게 여기 평촌 학원가 있고요. 평촌 신도시가 이렇게 이게 다 평촌 신도시죠. 이렇게 평촌 신도시, 여기 평촌 학원가 있고, 그렇죠? 중앙공원 유명하죠. 중앙공원 유명하고 안양시청이 있고 밑에 여기 평촌에서 유명한 향촌마을 범계역이 있고 범계역 아래쪽에 그 목련단지도 있고 뉴코아울렛 있고 여기가 평촌 중심가입니다. 범계 로데오 거리 있고 요 일대가 안양의 중심이라고 봐야겠죠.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비산동이 있고 어, 이마트, 비산동 이마트가 있고 요, 요 아파트입니다. 평촌자이 퍼스니티. 그리고 더 북쪽으로 가면 안양종합운동장이 있고요. 옆에 매곡지구라고요. 뉴홈, 음, 뉴홈 매곡지구가 사전 청약했던 매곡지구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곡지구 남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 평촌 신도시 북쪽에 위치하고 있다. 어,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해서. 확대해서 보도록 하면 좀 흐리게 나왔는데요.
그렇죠? 안양 매곡 공공택지지구 제가 어, 생생현장 스케치에서 한번 소개해드리기도 했습니다. 엘프라우드라는 아파트가 여기 있고, 그렇죠? 종합운동장이 있고, 그쪽에도 뭐 재개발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천칠백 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있고, 이 주변도 사실은 다 아파트입니다. 여기 다 아파트예요. 여기도 아파트고, 주변 시세 비교해 보면은 좋겠죠. 평면 구조 한번 보도록 하죠. 오십삼 제곱미터 삼십일 세대인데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네요. 구조 현관 들어와서 침실 있고 화장실 있고 거실, 안방, 맞바람 칠 수 있는 가장 무난한 구조입니다. 오십삼 제곱미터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오십구 제곱미터도 쓰리베이네요. 어, 그쵸? 음. 거실에 침실이, 침실이 있고 맞바람 치고 침실 삼은 안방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도 괜찮네요. 괜찮고요. 칠십칠 에이도 포베이 판상형 구조, 팔십사 에이는 오십사 세대밖에 되지 않는데 포베이 판상형 구조. 조합원들이 팔십사 에이 다 가지고 갔다는 얘기입니다. 좋긴 합니다만 오십구 에이, 팔십사 에이 청약하시면 될 것 같네요. 팔십사 비도 포베이 판상형 구조, 팔십사 비도 괜찮네요. 근데 열한 세대밖에 없네요. 팔십사 씨 타워형, 팔십사 디도 타워형, 구십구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 백구도 포베이 판상형 구조. 구조는 잘 빠졌네. 잘 빠졌네요. 오삼, 오구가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칠십칠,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구십구, 백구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 가장 선호도는 없습니다. 팔십사 씨, 팔십사 디는 타워형인데 저는 오구나 팔십사 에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팔십사 에이, 어, 팔십사 에이 괜찮을 것 같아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게 나오지 않는다면 자금이 되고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뭐 팔십사 에이 하셔도 되고요. 자금이 부담스러우면 오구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 보면 단지 배치도 남향이 이 방향이 남향이네요. 이 방향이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 요거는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이고, 요거 남서향, 요거는 남동향, 요렇게 되겠네요. 남동향, 남서향, 남향에 가까운 남, 남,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도 있고, 남동향, 남서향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은 공짜로 준대요. 기본입니다. 웬일이래? 발코니 확장 한 보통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시스템 에어컨 하면 한 천만 원 정도 하면 한 삼천? 삼천오백만 원 정도를 덤으로 준다는 얘기고, 반대로 해서 가면 분양가가 포함되어 있다. 만만하지 않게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 수납 공간은 뭐 옵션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고, 빌트인 가전은 입주할 때 가전 대리점 가시고, 나머지 고급 옵션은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돈 들여서 하시면 좋긴 합니다. 좋긴 한데 분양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겠죠.
분양가 정보를 살펴보게 되면 베스티뉴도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잖아요. 전용 팔십사가, 팔십사 에이가 십삼억 오천칠백만 원. 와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구백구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베스티뉴가 십사억이 넘었었죠. 십사억이 넘고 이번 주에 같이 나오는 아파트가 서울원 아이파크가 십사억 가까이 나와서 고분양가 논란이 있고 광운대 역세권 개발을 한다 해서 세대수도 비슷하네요. 이천 세대 넘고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야, 이 아파트가 십삼억 오천칠백이니까 서울, 서울원 아이파크가 십사억이면 비싸지 않나 싶은 <laughs> 생각도 또 살짝 들기도 합니다. 둘 다 고분양가 논란이 지금 생기고 있는 아파트이기도 하고요. 일단 주변 시세하고 비교해 볼 텐데 베스트인처럼 평촌 신도시 가깝다. 평촌 신도시 길 하나 건너면 평촌 신도시의 인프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 이 가격을 충분히 이해할 수는 있는데, 사실 평촌 신도시 북쪽에, 평촌 신도시도 남쪽이 선호도가 높고 은하수 마을이 있는 북쪽이 상대적으로는 선호도가 떨어지거든요. 그 북쪽에 또 북쪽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좀 아쉽긴 합니다. 만만하지 않게는 나온 것 같아요. 받을 돈 다 받았다. <laughs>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뉴타운 오 차 지금 뭐 조합원 물량이 삼천육백만 원 평당 삼천, 사천만 원 정도 나왔고요. 베스티뉴가 사천오백만 원 정도, 사천오백만 원 정도 나왔으니까. 근데 베스티뉴가 입지가 월등하게 앞서기 때문에 사천오백이라도 저는 굳이 둘 중에 선택을 하자면 아크로 베스티뉴를 평당 오백만 원 더 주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입지 우월 우위가 있고요. 엘프라우드 주변 아파트하고 비교해보면 오백만 원 정도, 평당 오백만 원 정도니까 삼십사 평 기준으로 한 일억 오천 정도 더 엘프라우드보다는 더 비싸네요. 입주연도 물론 차이가 나긴 합니다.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가 삼천오백만 원 수준이고 센텀퍼스트, 그 호계동에 있는 센텀퍼스트가 삼천구백만 원이어서 센텀퍼스트하고 비슷하게 맞추지 않았나 싶습니다. 센텀퍼스트는 평촌 신도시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 어, 평촌 자이 퍼스티니는, 퍼스니티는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무튼 고분양가 논란을 좀 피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받을 돈 다 받았다. 물론 시간이 지나서 이천이십칠 년에 입주하고 십이월에 입주하고 한 보통 평균 칠 년 정도 보유하니까 칠 년 정도 보유하면 이천이십칠 년에 칠 년, 이천삼십사 년, 지금부터 십 년 후가 되겠네요. 지금부터 십 년 후가 되면 이거보다는 올라가 있긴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실거주 목적으로 장기 실거주 하시는 목적은 괜찮은데, 단타로 일 년 전매 제한 후에 전매 분양권 파는 목적으로 피받고 팔려고 하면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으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분양가가 만만하지 않게 시세대로 다 받았기 때문에 향후 시세 차익, 미래 가치를 이제 계약자가 가지고 가는 건데 일 년, 이 년 만에 프리미엄이 붙고 많이 올라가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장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 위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 이후로 입주 물량은 감소하고요. 미분양도 안양은 구월 미분양이 육십일 가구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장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괜찮다. 십 년 정도, 이천삼십사 년 정도 되면 이거보다는 어떤 식으로든 올라가 있습니다. 화폐가치 하락까지도 감안해보면 입지는 삼 점 오 점 정도. 안양에서 아주 좋은 입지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가격은 삼 점밖에 못 주겠습니다. 시세대로 다 받았기 때문에 교통 좀 불편해요. 지하철 도보 이용 현실적으로 좀 어렵고요. 편의시설 괜찮고 학교 삼 점 오 점 줬고요. 세대수 브랜드는 강점입니다. 강점이고요. 그래서 장기 보유하실 것 같으면 향후에 이쪽에 이제 교통, 지금은 제가 삼 점 줬는데 여기 남 조금 더 내려오게 되면 그 월판선이 들어오긴 합니다. 그럼 교통 환경은 삼 점 오 점에서 사 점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요. 편의시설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뭐 발전을 할 것 같습니다. 주변에 매곡지구도 개발이 되고 하면 점점 점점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가치 사 점 정도 줬고 쾌적성은 좋습니다. 주변에 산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 보유하시는 분들이라면 청약을 하셔도 되고 단타 목적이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